안녕하세요. 기상청 오늘 날씨 예보분석관 이경준입니다. 오늘은 절기상 서리가 내린다는 상강입니다. 오늘 아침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면서 내륙을 중심으로 서리가 내리고 얼음 어는 곳이 있겠는데요. 내륙에 짙은 안개 끼는 곳도 있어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오늘 대체로 맑겠지만 동해상의 바다 날씨가 험하겠는데요. 자료와 함께 오늘 날씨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주변 구름과 5km 상공의 수증기를 보여주는 위성영상입니다. 어제 동해안을 중심으로 우박과 함께 강한 비를 내렸던 구름대는 남해상으로 물러났고요. 지금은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는 강원 남부 동해안을 제외하고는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수증기 영상에서는 붉은색으로 표시된 건조한 영역이 우리나라 상공에 자리 잡았는데요. 건조한 공기는 습한 공기보다 무거워 가라앉기 때문에 지상의 고기압이 발달하기 좋은 환경입니다. 따라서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만 동해안과 제주도는 10km 상공의 강한 바람대를 따라 높은 구름이 지나면서 가끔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겠는데요. 일기도와 함께 좀 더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어젯밤 9시 약 1km 상공의 일기도입니다. 중국 중부지방의 고기압이 우리나라로 확장하면서 오늘 우리나라는 맑은 날씨를 보이겠지만 동해상에는 확장하는 고기압과 일본 동쪽 해상에 중심을 둔 저기압 사이에 이 촘촘한 등고선을 따라 오늘까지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이 높게 일겠습니다. 안개로 인해 시야가 얼마나 흐려지는지를 보여주는 가시거리 분포도입니다. 내륙을 중심으로 붉은색 계열로 가시거리가 1km 미만인 지역들이 있는데요. 밤사이 맑은 가운데 지표 부근의 기온이 떨어지면서 오늘 아침까지 내륙 대부분 지역에는 200m 미만으로 시야가 좁아지는 곳이 많겠고 그 밖의 지역에서는 1km 미만으로 시야가 좁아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특히 강이나 호수, 골짜기에 인접한 지역에서는 응결될 수 있는 수증기가 많아 안개가 더욱 짙어질 수 있으니까요. 아침에 이런 지역 주변 도로를 운전하신다면 안전거리를 확보해 조심해서 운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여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1에서 11도, 내륙을 중심으로는 5도 안팎인데요. 특히 경기 북부와 강원 내륙 산지, 그 밖에 일부 내륙에서는 흰색으로 표시된 것처럼 영하로 떨어진 곳이 있어 춥습니다.
내륙을 중심으로 서리가 내리고 경기 북부와 강원 내륙 산지, 충북과 전북 동부, 경북 북동 산지에서는 얼음 얼 수 있으니까요. 농작물 냉해 입지 않도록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또 어제 강원 산지에 비나 눈이 내린 뒤에 오늘 아침까지 영하의 기온을 보이면서 등산로나 도로가 미끄러울 수 있으니 산행이나 운전하실 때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낮 기온은 16도에서 21도의 분포를 보이겠는데요. 아침과의 기온 차이가 15도 안팎으로 크니깐요. 환절기 건강관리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동해 남부 해상과 남해 동부 해상을 중심으로 풍랑주의보가 발표되어 있습니다. 오늘까지 동해 남부 해상과 남해 동부 먼바다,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 바람이 초속 10에서 16m, 시속으로는 35에서 60km로 매우 강하게 불면서 물결이 2에서 4m로 매우 높이 일겠고요. 동해 중부 해상과 동해 남부 앞바다, 부산 앞바다에서도 오늘까지 바람이 초속 8에서 14m, 시속으로는 30에서 50km로 강하게 불고 물결이 1.5에서 3m로 높게 일겠습니다. 경상권 해안은 너울이 유입되면서 높은 물결이 백사장으로 강하게 밀려오거나 방파제를 넘을 수 있으니까요. 해상에서 활동하실 때 주의해 주시고요. 해안에서도 갑자기 증폭되는 너울성 파도에 휩쓸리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참조하셔서 오늘도 안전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 오늘 날씨였습니다.